예, 안녕하십니까. 미디어워치 최신호가 지금 방금 나와서요. 이게 지금 이제 17만 부째입니다. 17만 부를 지금 찍었고, 아무래도 이 9월, 10월 넘어가는 상황에서 최종 목표였던 100만 부 정도는 찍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대한애국당 창당을 좀 메인으로 뽑았고요. 이 창당식 사진을 넣으려고 하다가 우리 국민들이 우리 지도부를 보고 하겠냐. 그래서 이 지도부 중에서 조원진 대표님하고 박 대통령 약수하는 사진을 우리가 선거 때 참 많이 돌렸잖아요. 우리는 박 대통령과 함께 간다는 것을 명확히 하기 위해서 메인 사진은 지금 이렇게 했고, 이 내면에서는 이 박 대통령이 업적 부분을 계속 가려고 그래요. 특히 지금 문재인 정권이 이제 사드 배치를 어거지로 했는데, 박 대통령이 원래 잘하고 있던 거, 사기 탄핵만 안 됐으면은 벌써 이미 배치되고 오히려 서울 수도권 방어할 사드를 추가로 논의해야 될 그 시점에서 이제 배치가 되지 않았습니까? 가만 놔뒀으면은 국가 위기가 안 오는 건데, 이 보수파리 기회주의자들과 이 좌익 친문 세력이 탄핵해버려서 이 업적들이 다 중단되고 지금 나라가 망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거는 좀 당분간 계속 늘려고 합니다. 그리고 좀 이 사진을 좀 못 넣었는데, 북핵 실험에도 레드라인 남아있다는 주사파 정권. 그리고 이건 이제 창당 기사입니다. 창당 기사고, 서명 기사. 그리고 뒷면에는 태극기 집회 이제 계속 업데이트 되는 거고, 대한애국당 지도부 소개가 있는데, 대한애국당 지도부 허평한 대표, 조원진 대표, 그리고 정미홍 사무총장, 변희재 정책위 의장, 김경혜 수석대변인, 민혜원 정책위 부의장, 박성희 부대변인, 최지민 부대변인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조원진 대표 한 분 빼고는 집권 기간 동안 박근혜 대통령을 만난 적도 없는 사람들이죠. 다만 저 같은 경우는 여의도에서 정치 매체를 하니까 이른바 친박 국회의원들을 몇 번 만난 거, 저까지만. 저는 근데 정치인으로 만난 게 아니라 언론인으로서 만난 거고, 나머지 분들은 박 대통령을 떠나서 친박이란 자들하고도 만난 적이 없는.
그리고 허평한 대표는 원래 삼성 장군이니까 국익을 위해서 봉사하는 직업이죠. 이 직업 자체가. 근데 또 나머지 분들은 그냥 민간 기업에서 일하는 분들, 뭐 대학에서 일하는 분들. 한마디로 자기 시간을 내서 국익을 위해서 헌신을 해야 될 아무런 이유가 없는 사람들이 지금 앞장을 섰다는 거죠. 그럼 왜 그러냐? 그걸 해야 될 친박. 박 대통령을 지켜내야 될 친박들이 다 나가 떨어져 있기 때문에 박 대통령한테 공천받고 다 한 자리씩 받은 그런 작자들이 쓰러져 있으니까 대통령한테 아무것도 받은 적이 없는, 만난 적도 없는 그런 이 일반인들이 지금 다 당 지도부로 지금 나와 있는 거고, 저 같은 경우도 이 미디어워치 운영하면서 제가 박근혜 정부에서 정부 광고를 제대로 받은 적이 없어요. 한 4년간 한 번도 못 받았고, 나중에 이제 그 방문진의 고영주 이사장이 이제 방문진 광고 좀 챙겨준 거, 저도 받은 거 없습니다. 예, 자리 받은 거 없고, 광고 받은 것조차 없습니다. 이명박 정권 때 받았던 정부 광고 박근혜 정권에서 다 끊겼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 친박도 친박이지만 참 가관인데, 이 보수파리들, 박근혜 정권 있을 때 그렇게 아첨 떨어가지고 KBS 이사, MBC 이사 했던 자들이 페이스북에서 앞장서서 박 대통령 죽이게 하고 있습니다. 어이가 없어요. 어이가 없어요. 이 자들 지금 MBC 사태, KBS 사태 때는 또 입도 안 열어요. 그건 또 한참 밑에 있는 노비 보수파리들한테 맡겨놓고 MBC, KBS를 싸워야 될 KBS 이사, MBC 이사 아무도 안 싸웁니다. 안 싸우는 정도가 아니고 박근혜 대통령하고 싸워요. 이 작자들이. 조만간 다 실명 공개할 건데, 방문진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MBC. MBC 왜 이꼴 났냐? 방문진의 전경련 라인들이 최소한 2명 들어가 있습니다. 절대 안 싸우죠, 이 사람들. 이 보수파리와 전경련 이 돈파리들을 묶여가지고 서로 타락해가면서 박 대통령 정권 속여서 한 자리 다 차지한 사람들이 지금 안 싸우고 박근혜 죽이기 하고 있으니 이게 도대체 어떤 꼴이냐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또 다른 전경련 시다바리들 들어가 있는 류석춘 보수팔이 혁신위가 오늘 뭐 결론을 냈다고 문화일보에서 보도가 나오는데, 4주 중에 탈당을 권고하겠다. 뭐 돌발 상황이 없는 한 다음 주에 조치가 있다. 탈당 권유는 탈당을 권유한 뒤에 탈당하지 않으면은 10일 안에 자동 제명되는 중형이죠, 중형. 뭐 당원권 정지나 이런 게 아니고 완전히 쫓아내는 그거를 류석춘, 황성욱, 여명, 이용남, 윤창현, 박성희 최소한 보수 지금까지 팔고 태극기 팔았던 자들이 주도해서 이 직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강조드리지만 개별적으로 나는 박근혜 출당을 반대했다. 그 거짓말 다 필요 없습니다. 출당 반대하면은 박 대통령 출당 결정하면 나 혁신위 그만둔다. 그 얘기 왜 못합니까? 그 혁신위가 얼마나 대단하다고. 오히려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의 반응을 보면요. 안 그래도 지금 홍준표라는 불량 상품 내세워서 지지율이 8%인데 박 대통령까지 쫓아내면은 지지율 어떻게 되겠어요? 제가 장담하는데 2%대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박 대통령 쫓아냈다고 야 이제부터 내가 자유한국당 지지해야지 할 사람은 한 명도 없다. 박 대통령을 지지하는 사람들은 100% 이탈하고요. 박 대통령 탄핵을 찬성한 사람도 야 무슨 저런 짓까지 하냐 이래서 와장창 무너지게 돼 있기 때문에 선거를 좀 아는 현역 국회의원들은 반대하고 있는 거예요. 물밑에서. 그런데 선거로 선출되지 않고 홍준표에 줄 서서 혁신위원 감투 쓴 이 류석춘 보수파리들이 밀어붙이고 있는 겁니다. 자유한국당 국회의원 치고 태극기 나온 사람이 거의 없죠. 한 10명도 안 됩니다. 태극기를 어쨌든 안 팔았어. 이 안 나온 것도 잘못됐지만은 어쨌든 태극기는 안 팔았던 현역 국회의원들은 박 대통령 출당을 반대하는데 한겨울에 그렇게 태극기 팔아먹은 보수파리들이 박 대통령 출당을 해서 칼질을 한다. 제가 참 이런 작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표현을 할지 이걸 박성현 이 뉴데일리 주필이 아유 그냥 정확한 표현을 써줍니다. 홍준표의 개쌍스러운 백정질을 집행하는 인간백정 시다바리. 이게 정확한 표현이에요. 인간백정들입니다. 이 류석춘 보수파리들은. 사람으로 태어나서 할 수 없는 짓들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무슨 자리를 보장받았길래 이런 짓들을 하는지 모르겠는데 하는 박성현 주필이 인간백정들에게 충고를 합니다. 보수라 그랬을 때 도대체 보수의 일정 부분을 공유할 수 있는 정체성이 뭐냐? 상식, common sense, 인정머리, 동정심, sympathy. 이게 아담 스미스라는 보수 경제학의 아버지가 두 가지를 갖춰야 된다. 상식과 동정심. 거기다가 사려 깊음, 이건 이제 영국의 버크주의자, 그러니까 보수주의, 혹은 이제 반혁명, 그러니까 프랑스 혁명이 완전히 그 백정들이 난동 부린 거거든요. 그거 아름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거. 아, 저렇게 가면 안 되겠구나 해가지고 반혁명 사상을 얘기했던 영국의 버크가 prudence, 사려 깊음, 즉 상식, 동정심, 사려 깊음 이 세 가지가 보수의 기본 정체성인데 한겨울에 태극기 들고 보수팔이 하다가 홍준표에 줄 서서 박근혜 대통령 칼질하는 이 인간 백정들이 과연 상식이 있냐, 인정머리가 있냐, 사려 깊음이 있냐. 인간이 아니란 얘기예요, 이 자들은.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 자들 정말 들짐승처럼 보여요. 근데 뻔히 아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요? 인간 백정만 해도 좋은 편이고 저는 들짐승, 권력의 굶주린 들짐승들입니다, 이 자들은. 그러면서 이제 뭐 여러 가지 박성현 주필이 야, 혁신이 너희들이 할 일은 하나다. 너 자신부터 혁신해라. 너희의 정신과 영혼을 혁신하는 것이 바로 너희가 할 일이다. 혁신의 대상, 보수파리들 전경련에 푼돈 받아서 영혼과 정신이 다 타락한 혁신의 대상들이 지금 들어가서 박 대통령 칼질하는 게 그게 혁신이라는 겁니다. 너나 잘해, 너나. 남 혁신하기 전에. 그 얘기를 이제 박성현 주필이 하는 거고, 참, 제가 이 사적으로 제가 할 얘기들은 정말 너무 많은데 이 방송에선 제가 지금 자제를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뭐 여러 가지들을 주문하는데, 너 자신부터 혁신하고, 혁신, 이제 혁신이 뭐냐? 도대체 보수 정당의 혁신이 뭐냐? 박성현 주필이 미국과 일본과 공조하여 평양 붕괴를 추진해라. 두 번째, 국제사회와 발맞춰서 선제 북폭을 들어가자. 그리고 평양 붕괴 이후 북한 지역의 자유민주주의 세계시장 개인 존엄성 원리를 관철시키자. 왜? 평양 붕괴는 미국이 주도하는 국제질서에 의해서 붕괴시키는 거고, 붕괴된 평양을 다시 자유민주주의로 바로 세우는 거는 그건 그때부터 우리 몫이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 문재인이 하도 삽질해놔서 그럴 기회가 주어질지 모르겠습니다. 박성현 주필도 주도권 놓쳐가지고 오래 걸리겠다 그러는 건데, 그러면서 평양 붕괴 이후 수도권, 그러니까 휴전선 남쪽에 펼쳐지게 될 거대한 사회심리, 정치심리의 변화를 우리가 시민사회와 정당의 모든 능력을 통해서 전방위 소통과 협력체계를 만든다. 이것들을 준비하는 게 혁신이라는 거죠. 이것들을. 박근혜 대통령 칼질하는 게 혁신이 아니라. 근데 이런 것들을 보수파리들이 할 수 있겠어요? 감투만 주면 그냥 아무 짓이라도 해버리는 자들이 이런 거대한 진짜 바람직한 방향의 혁명적인 일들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 보수파리 혁신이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는 빨리 그만두라는 겁니다. 당신들이 이거 못해내요, 이거. 지금까지 그런 거 해본 적 있어요? 그냥 전경련이 푼돈 주면 시키는 것만 이랬지? 당신들이 무슨 능력이 있다고 지금 혁신을 합니까?
더 강조드리면요. 박 대통령 못 쫓아냅니다, 당신들. 박 대통령이 그동안에 해왔던 그 수많은 업적들, 박정희 대통령까지 갈 것도 없이 박근혜 대통령 개인이 했던 업적만 해도 어마어마하잖아요. 다 죽어가는 새누리당 한나라당 몇 번 살렸습니까? 그 미디어 측 적지만은 이게 제가 개인적 정리한 게 35가지 업적이 있어요. 박근혜 대통령이. 35가지 업적에 대해서 류석춘 보수파리들이 당신들이 뭘 도와준 게 있습니까? 이거 하는데. 새누리당 한나라당 무너질 거 살렸을 때 당신들 뭐 했는데요? 그런 자들이 한 줌에 박 대통령 비교할 때 요 한 줌도 안 되는 요 조그만 것들이 박 대통령을 쫓아내겠다? 홍준표한테 감투 하나 쓰려고? 그게 가능하겠습니까? 그게? 감옥에서 그냥 혼자 책임지려고 묵묵히 말을 안 해서 그렇죠. 솔직히 뭐 소명 기회를 준다? 박근혜 대통령에게? 당신들이 뭔데 박 대통령한테 소명을 하라 그럽니까? 소명이 아니라 그냥 박 대통령이 만약에요, 지지층에게 난 돈 받은 거 없고 내가 지금 법정에서 얘기한 거는 한 틀의 진실, 거짓도 없고 다 진실이고 투쟁에서 그냥 난 법적으로 맞서 싸우겠다. 이 편지 한 방 날라 들어오면은 류석춘 보수팔이 다 죽어요. 홍준표하고 한 방에. 그걸 안 해서 그런 거지. 이 겁도 없이 왜 이런 짓을 합니까? 이렇게 거인이에요, 박근혜 대통령은. 걷다가 요만한 놈들 대여섯 명 모여가지고 류석춘하고 여명 칼질하고 있다? 못 쓰러뜨릴 거를 왜 그 짓을 합니까? 정신들 차리세요. 아, 류석춘이 어차피 저 사람, 제가 저 사람 인생 끝났어요. 정치 사회적 인생 끝났는데, 여명이나 황성욱 지금, 아니, 여기서 인생 끝낼 거예요? 정치 인생? 사회 인생 다 끝낼 겁니까? 사표 써요, 사표. 박근혜 출당 반대한다. 내가 진짜 아껴서 하는 얘기야, 이거는. 인간백정 들짐승 취급 당하고 살 겁니까? 이렇게 평생, 평생, 대대손손으로. 우리 대한애국당은 그 역적으로 그냥 기록해 놓을 겁니다. 이 혁신위, 이 보수파리들. 이름 다 적어 놓을 거예요, 당 역사에. 어쩌려고 그래요, 이거. 참 답답한 사람들이에요, 답답한 사람들. 감투에 눈이 멀지 않고 어떻게 하는 짓을 합니까? 감투에 눈이 멀지 않고는. 요즘에 이자자들이 요즘에 보니까 이제 대놓고 박근혜 출당은 말을 안 하고 이렇게 숨어서 막 이 밀실에서 논의를 해요. 그거 안 드러날 것 같아요, 그거? 이미 6명인데 보수파리가 전체 9명이잖아요. 이 6명 보수파리 동의 없이 박근혜 대통령을 어떻게 쫓아냅니까? 자기들이 다 한 거죠. 그렇게 쫓아내고 이제 개별적으로 나는 반대했다. 그런 잔머리, 들짐승 수준도 안 되는 잔머리 쓰지 말고 당장 사표 쓰기 바랍니다. 마지막 경고입니다. 감사합니다.